손, 손 넣지 말고.
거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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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을 봐야지.
못 넣었는데 왼손은? 아씨.
장은 힘좀 얘기해라잉.
그래. 뭐. 저 기축 보내면 너
네네.
오 분 막아, 오 번.
네.
지금 뭐지? 승패가 중요하지 않아. 힘, 숨 다 고르고 나서 공격만 한단 말이야.
네네.
붙이지 말라고.
네.
오, 알아서 하는 알아서 하는 센스. 알아서 하는 센스인가?
아, 아, 아깝다, 아깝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십시오. 까비 까비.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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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주원이.
네. 이거 아, 종민이 형 한 번만.
승, 승엽이 형.
상근이 형 하는 거 봤지? 블락이 문제가 아니야. 블락을 하는 건 아니야. <laughs>
네.
어, 라인.
오. 오.
아, 수비 좋다.
그렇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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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줘, 손 들어줘!
다 이제 숨 다 했다, 숨 다 했다, 숨 다 했다 해.
오,
오, 사, 삼, 이.
삼, 아이고. 다 왼쪽으로 가네, 교체.
아, 아니, 맞아, 그만 맞아. 아, 성함 나오고, 성함 나오고. 성함 나오고.
아, 승엽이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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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잘했어.
아이고. 교체 성공. 아이고. 교체술 성공이죠. 아이, 파울 너무 많다.
세 개요, 세 개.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에이! 아우, 손이 다 쏜다. 다행이다. 네 개다.
다음부터 페널티야, 다음부터.
또 맞, 맞구만 뭘.
립!
박스 박스.
아유!
까비, 까비.
어휴, 파울 같은데? 어휴.
구 초야, 구 초. 공격 시간 구 초, 공격 시간 구 초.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콜! 콜!
저 손, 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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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D, good D. 카운트! 자, 매치콜, 매치콜! 매치콜에 누구 거야? 놓치지 말고! 가운데, 가운데. Good, 성민이 good, 성민이 good! 성민이 good!
일 분이야, 일 분.
됐다? 아이고, 씨.
응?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아, 승엽이 좋다. 승엽이 백 좋다. 승엽이 백 좋다. 승엽이 good! 송승엽 good! 송승엽 good! Good! 승엽이 nice! 승엽이 nice! 자, 뛰어야지! 야, 화이팅 좀 해줘. 화이팅 좀.
네.
어? 뛰어라, 화이팅!
화이팅!
자, 디펜스 하나!
손만 살짝 내려.
성진이 good! 성진이 good! 볼이랑 같이 봐야지, 볼이랑 같이! 왜 안 뛰어, 성진아! 아이고.
오, 사, 삼, 이, 일.